한국의 수소차가 세계 시장에서 압도적 1위를 차지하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십니까? 지난해 전 세계에서 팔린 수소차 4대 중 3대가 우리 제품이고 2년 연속 선두 자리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글로벌 경쟁력을 계속 이어가려면 대응이 시급한 과제도 있습니다. 정부도 올해 작심하고 나선다고 하는데 오늘 이슈플러스에서 알아봅니다. 먼저 현재 글로벌 시장에서 K수소차의 위상이 어느 정도이고 올해 어떤 불안 요소들이 기다리고 있는지 신용훈 기자가 짚어봤습니다.
내연기관에선 유럽과 일본에 밀리기 일쑤였던 국산 자동차, 하지만 수소차 분야에선 독보적인 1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지난해 현대차의 넥쏘 판매량은 6,700여 대로 전 세계 수소 승용차 시장에서 점유율 75.1%를 기록했습니다. 수소 승용차 분야에서 우리나라와 경쟁해온 일본의 토요타와 혼다가 각각 21.7%와 2.9%, 유럽의 대표 브랜드인 메르세데스는 0.2%의 점유율을 보이고 있는 것과 비교하면 가히 독보적이라 할 수 있습니다. 국가별 판매량에 있어서도 우리나라가 월등히 앞섭니다. 지난해 판매된 수소전기 승용차 9천여 대 가운데 73%인 5,700여 대가 한국에서 판매됐습니다. 미국과 일본, 유럽과 비교하면 현격한 차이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우리나라가 수소전기 승용차 시장을 이렇게 선점하고 있지만 자축하기엔 아직 이릅니다. 장거리 운행이 가능한 수소차의 특성상 트럭과 버스 같은 상용차 분야에서 우위를 점하는 것이 중요한데 아직까지 상용차 시장에선 K수소차의 위상이 그리 높지 않습니다. 실제로 수소전기 상용차 시장은 중국이 86%로 압도적인 시장 점유율을 보이고 있는 반면 한국은 4%에 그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지난해부터 양산 체제를 갖추고 판매 시작 단계에 있는 만큼 당분간 중국과의 격차를 좁히는 데는 한계가 있을 것이란 전망입니다. 게다가 토요타와 르노, 메르세데스와 볼보 등 글로벌 완성차 업체들이 잇따라 수소 전기 상용차 시장 진출을 가속화하고 있어 대책 마련도 시급한 상황입니다. 한국경제TV 신용훈입니다.
수소차 판매량 세계 1위라는 위상에 걸맞지 않게 국내 수소차 충전 인프라는 턱없이 부족한 상황입니다. 수소 충전을 위해 1시간 넘게 기다리는 사람도 있을 정도라고 합니다. 하지만 이런 상황에도 충전소를 대폭 늘리기 어려운 이유는 주민들의 부정적인 인식 때문입니다. 이어서 신동호 기자입니다.
서울의 한 수소 충전소입니다. 평일 낮 시간임에도 충전을 하려고 기다리는 차들이 줄지어 있습니다. 충전이 완료되고 다시 충전이 시작되기까지 기다려야 하는 시간까지 더하면 1시간이 훌쩍 넘어갑니다. 기다리는 줄이 너무 길어도 다른 충전소로 갈 수는 없습니다. 서울의 수소 충전소가 단 4곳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충전소에서 기다리는 시간을 줄이기 위해 사전 예약제를 도입한 곳도 등장했지만 소비자들의 불만은 여전합니다.
지금 제가 서 있는 곳이 지난해 오픈한 서울의 한 수소 충전소입니다. 다른 수소 충전소들이 충전을 하기 위해 마냥 기다리는 것과는 달리 이곳은 사전 예약을 통해 원하는 시간에 수월하게 충전을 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원하는 시간에 다른 사람이 이용을 한다면 충전을 할 수 없고 충전을 하기 위해 최소 하루 전에 예약을 해야 한다는 불편한 점이 있습니다.
충전소가 조금 너무 없어서 그게 좀 단점인데 운이 좋으면은 빨리 놓고 운이 나쁘면 1시간 정도 기다려야 돼요.
충전소가 없어가지고 힘이 들어요. 뭐 양양 갔다가 돌아올 때 되게 혼이 났어요. 여름인데 에어컨도 못 틀고 왔어요. 이게 없어가지고.
이처럼 수소차 운행의 가장 큰 문제는 수소차 보급에 비해 충전소가 턱없이 부족하다는 점입니다. 전국적으로 봤을 때 상황은 더욱 심각합니다. 지난해 수소차 누적 판매 대수는 약 12,000여 대지만 전국 충전소는 73곳에 그칩니다. 수소 충전소 한 곳이 170대 이상의 수소차를 담당해야 하는 셈입니다. 전기차가 완속과 급속을 통틀어 세대당 한 기꼴로 충전소가 보급된 것과는 사뭇 다릅니다. 이마저도 특정 지역에 편중돼 있어 소비자들이 겪는 불편이 이만저만이 아닙니다. 전 세계 수소차 보급률 1위라는 말이 무색할 정도입니다. 충전소를 늘리기 위해선 지역 주민들을 설득해야 하는데 이 과정이 녹록지 않습니다. 폭발 사고가 발생할 수 있다는 불안감으로 지역 주민들이 충전소 설치를 반대하고 이를 의식한 지방자치단체들은 인허가를 꺼리는 사례가 적지 않습니다. 실제로 지난해 새로 설립하기로 한 수소 충전소들이 주민들의 반대로 사업이 중단된 경우가 많습니다.
님비 현상이 지금 커서 충전소를 만드는 데가 굉장히 애로사항이 큽니다. 수전기차 활성화하는 한계가 분명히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거든요. 수소가 무작정 위험하다. 이런 불안감을 해소할 수 있는 방법이 좀 많이 나와야 되거든요. 옆에 주유소를 들어오는 것도 싫어할 정도인데 수소 충전소에 대해서는 무작정의 공포감을 많이 갖고 있기 때문에 수소 충전소에 대한 설치가 없이는 수소전기차 활성화라는 거는 불가능하기 때문에.
정부는 연말까지 수소 충전소를 수도권에만 50곳 이상, 전국적으로 180곳 이상으로 늘린다는 계획인데 충전소 부지 확보와 선정 과정에서 주민 반대를 어떻게 극복할 것인지 관심입니다. 한국경제TV 신동호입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부족한 충전소 문제 대응을 비롯해서 이 수소차 경쟁력을 강화하기 위해 올해부터 어떤 것들이 준비되고 있는지 들어보겠습니다. 수소경제 활성화를 위해서 우리 정부와 민간이 함께 머리를 맞대고 있는 조직이죠. 이 수소융합 얼라이언스 추진단 이승훈 본부장 전화로 연결돼 있습니다. 본부장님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네, 이 수소전기차 충전소가 여전히 많이 부족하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는데 올해부터 대폭 확대를 계획하고 계신다고요?
예, 지금 정부는 22년까지 310개 수소 충전소 건설 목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73기의 수소 충전소가 운영되고 있고 금년 상반기 중으로 100개소로 늘어날 예정입니다.
예.
국내 수소 충전소가 약 200기 정도가 건설이 되면 현재와 같은 수소 충전의 어려움은 어느 정도 해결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예, 앞서 리포트에 나온 것처럼 결국 충전소를 늘리려면 부지 확보와 주민 반대 문제가 관건으로 보입니다. 이 부분을 어떻게 해결하실지도 궁금합니다.
일단 정부는 이와 같은 수용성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이제 찾아가는 주민 설명회, 홍보물 제작, 수소 관련 공모전, 수소경제 서포터즈 등 지속적인 홍보 활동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지금도 수소 모든 국민이 참여할 수 있는 수소 왓소라는 퀴즈쇼가 진행 중에 있습니다.
네.
또한 수소버스를 현재 보급하고 있는데 작년 말 기준 전국에 70대가 보급되었고 수소차와 수소버스 보급 확대를 통해 시민이 직접 수소 에너지를 경험함으로써 수용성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예. 이 수소는 아무래도 도심에서 멀리 떨어진 곳에서 생산하게 되니까 이 유통 과정에서 가격이 비싸지는 점도 고민입니다. 이 부분은 어떻게 개선이 되는 겁니까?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이제 정부는 이제 보조금 사업으로 소규모 수소 추출 기지 사업, 중대규모 수소 생산 기지 사업, 수소 출하센터 등 이제 보조 사업을 현재 진행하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유통 방식도 단기적으로 고압 튜브 트레일러 보급을 이제 할 예정이고 중장기적으로 액화수소 및 배관 설치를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예, 이 수소 자체는 친환경적이지만 수소를 만드는 과정은 친환경이 아니다 이런 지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또 이 생산 방식을 저탄소로 하려고 하면 단가가 올라가는 게 고민이다라고 하는데 이런 부분을 개선할 수 있는 방안도 추진이 되고 있죠.
예. 수소는 이제 부생수소를 활용하거나 기존에 이제 화석 연료에서 수소를 추출하는 방법, 그 다음에 재생에너지 전기를 이용해서 물을 전기분해하는 방식 등이 있습니다.
예.
요즘 친환경 그린 수소에 대한 관심도가 높아지고 있지만 생산 단가가 높아 아직 상용화하기에는 어려운 실정입니다. 그린 수소의 경제성을 확보하기 위해서는 재생에너지 보급 확대에 따른 미활용 전력의 활용, 재생에너지의 발전 단가를 낮추는 노력, 수전의 기술 개발 등이 지금 현재 필요한 상태입니다.
예.
중장기적으로는 이제 원거리 해상풍력, 그린 수소 해외 수입 등이 대안으로 여겨지고 있습니다.
예, 앞으로 수소 에너지를 수소차 말고도 다양하게 활용을 할 수 있다고 하는데 어떤 분야들에서 준비가 되고 있습니까?
일단 정부는 이제 수소의 활용도를 확대를 하기 위해서 이제 수소 의무 할당제와 그린 수소에 대한 인센티브 제도를 고려하고 있습니다. 또한 중장기적으로 수소 터빈 발전 기술을 개발할 예정입니다.
예.
이를 위해서 정부는 지금 수소법 개정을 준비하고 있고 수소 의무 할당제의 법적 근거를 마련할 예정입니다. 이와 함께 이제 그린 수소 인증 제도 도입도 검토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예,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본부장님 말씀 잘 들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지금까지 수소융합 얼라이언스 추진단 이승훈 본부장이었습니다.